가을이왔어요. 울긋불긋 숲속 나무들이 나풀나풀 나뭇잎들을 떨어뜨려요. 잘 익은 사과를 수북수북 담고 붕붕 버스를 타고 즐거운 소풍을 떠나요. 솔솔 바람이 만든 물결 따라 거위들이 호수 위를 둥둥 헤엄쳐요. 나무에서는 다람쥐들이 졸래졸래 놀고 창턱에는 호박 등불이 딸깍 켜져요. 유령과 마녀들이 사락사락 숲길을 걸어오고 상냥한 마녀는 문을 열고 안녕 하며 인사해요. 아기 고양이는 헬로윈 호박을 가지고 놀고 꼬마 친구들은 달콤한 사탕을 받아가요. 부엉이가 부엉부엉 노래하고 허수아비는 한쪽 눈을 찡긋 윙크해요. 해님이 하품하며 자러 갈 때 까만 그림자는 쑥 길어져요. 하늘은 발그레 아기볼처럼 빨개지고 집에서는 노릇노릇 호박파이가 익어가요. 할머니가 식탁에 맛있는 음식을 담뿍 차리고 우리 가족은 옹기종기 모여 행복한 미소를 지어요. 풍성한 가을이 왔어요.